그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그 그림 1에 얘들아 그 바둑판 모양의 정사각형 이제 그 어떤 도형이 있고 그 P부터 얘들아 Q까지 이제 그 어떻게 이동을 좀 하는 건가 봐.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한 개에서 네 개까지 얘들아 사용이 되고, 여기 이제 그림 보이지? 그려진 6종류의 도형이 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너희가 그림 2에 이제 도형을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그림 1에 P랑 Q를 이어줘야지 되는데, 너희가 이 문제를 읽어보게 되면 그림 3이라든지 얘들아 그림 4 같은 거 보이니? 이건 얘들아 블록을 놓은 거는 좀 다르지 않아? 그러니까 블록을 놓은 거는 잘 봐봐 얘들아. 여기를 조금 부연 설명을 하게 되면 너희가 사실상 요런 케이스가 얘들아 이런 블록을 좀 놨다라고 생각, 2번 블록을 얘들아 이제 놨다라고, 아 1번이구나. 1번 블록을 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아 지금은. 근데 여기 케이스는 이제 2번 블록을 여기에다가 놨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아. 이게 달라버리면 이제 굉장히 사실 정말 노가다 문제가 됐을 것 같은데 이거를 똑같은 걸로 해주겠대. 그러니까 그냥 뭐 블록을 다소 다르게 하더라도 길만 똑같으면 어차피 우리는 여기 P부터 Q까지 1, 2, 3, 4, 5, 6 갔다가 야 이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니까 저기 있는 거 얘들아 몇 개야 얘들아 1, 2, 3, 4, 5, 6 중에 몇 개를 다섯 개를 뽑아야 되는 거 맞아. 그리고 문제 이제 읽어보게 되면 그 뭐시냐 얘들아 같은 종류의 도형을 제시문 가 봐보게 되면 지워놓고 제시문 가를 좀 봐보게 되면은 6종류의 도형 중에서 5개 도형을 택할 건데 같은 종류의 도형을 여러 개 이제 택할 수가 있단 말이야. 왜 5개 택하는지 정도는 알 거 아니겠니 너희가. 그래서 아이고 지금 보게 되면은 너희가 이제 이 그림에 대해서 얘들아 잘 한번 생각을 좀 해줘야지 돼. 그럼 잘 봐봐 얘들아. 너희가 1번 도형이랑 2번 도형이 있기 때문에 어떤 지점에서 그 오른쪽 지점까지 갈 때 수평으로 이동하는 건 무조건 가능한 거지. 요거 잘 들어야 돼 얘들아. 1번 도형과 2번 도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얘들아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을 여기를 내가 빨간색으로 어느 지점에서 그 다음 칸까지 얘들아 경로로 이동을 할 때 맞냐 얘들아? 수평으로 이동하는 건 어디서든 가능한 거지. 여기에서도 수평으로 이동하는 게 가능하지. 뭘 뽑으면 되니까 얘들아 지금 같은 경우는 1번을 뽑으면 되니까 지금은 요거 1번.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이동할 때는 1번 아니면 2번을 뽑아버리면 되니까 수평 이동 가능한 거 맞아. 수평 이동이 가능하다는 건 왼쪽에 있는 점의 높이와 오른쪽에 있는 점의 높이가 얘들아 어떻다는 걸 의미해? 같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요 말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얘들아 그 다음에 너희가 3번 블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들아, 3번 블록을. 3번 블록은 봐봐. 어느 점에 있든, 내가 지금 어느 점에 있든 한 칸 올라가는 게 가능하는 거지. 한 칸 위로 가는 거. 딱 한 칸만 위로 가는 거. 나 다음 칸이 얘들아 한 칸만 위로 가는 게 가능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여기 3번 블록을 통해서. 그러면 얘들아 봐봐. 4번 블록이면 얘들아 어떠니? 몇 칸 올라가는 거 가능해? 두 칸 올라가는 것도 가능하고 세 칸 올라가는 것도 가능하고 네 칸 올라가는 것도 가능한 거 맞아. 그리고 지금 얘들아 봐봐. P점의 높이와 Q점의 높이를 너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얘들아 몇 칸 차이가 나? 네 칸 차이가 나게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어차피 얘들아 봐봐. 수평 이동도 가능하고 한 칸 위로도 가능하고 두 칸, 세 칸, 네 칸 위로 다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모든 경우의 수가 다 된다 이거야. 이쪽에 나와 있는 1, 2, 3, 4, 5, 6 갖다가 너희가 그러니까 내리막은 안 되지. 어차피 P부터 Q까지 최단거리로 가야 되니까. 뭐 최단이라는 말보다 아무튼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 없이 쭉 가야 되니까 얘들아. 지금 이 문제에서는 내려가는 건 없는 거야. 그치? 그럼 무조건 얘들아 점점점 점의 높이가 수평이 되거나 올라가 줘야 되거든. 맞냐? 근데 몇 칸을 점프하든 다 가능하다 이 소리야. 이 말 이해되겠어 얘들아? 몇 칸을 점프하든. 그러니까 이런 블록은 필요가 없다 이거지. 이런 블록은 이렇게 5칸 점프하는 블록은 필요 자체도 없었다 이거지. 어차피 P부터 Q까지가 몇 칸 차이니까 4칸 차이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거냐면 봐보자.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X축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에다가 X축을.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기가 X축이야. 잠깐만. 그림을 좀 이쁘게 그려보자 얘들아. 여기가 이제 X축을 한번 그렸고 여기다가 얘들아 Y축을 한번 그려볼게. 이게 P점에다가 XY축을 그린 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XY축의 얘들아 그 원점은 여기가 이제 0,0이잖아. 맞아. 그럼 P점을 얘들아 몇 콤마 몇으로 볼 수 있으니까 1,1로 볼 수 있으니까 P점 자체는 1,1이 되지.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는 1,1으로부터 여기가 몇 콤마니? 1, 2, 3, 4, 5, 6, 1, 2, 3, 4, 5니까 6, 몇 가지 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6, 5까지 간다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아. 이게 P점을 원점으로 보게 되면 0,0부터 5,4로 얘들아 갈 수도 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함수 문제 풀 때 정의역이 자연수를 이제 우리가 많이 푸니까 원점을 저기다가 좀 잡았어 얘들아. X, Y축을 저기다 좀 잡아주게 되면 우리는 1,1부터 여기를 1,1로 본 거야. 여긴 0,0이야. 1,1부터 6,5까지 가야 돼.
맞아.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봐봐. 지금 얘를 함수로 좀 그리게 되면 이런 경우야. 정의역이 얘들아 이제 1, 2, 3, 4, 5, 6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공역은 1, 2, 3, 4, 5가 지금 있는 상황이야. 공역이. 이 말 이해돼? 근데 P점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필이면 시작을 얘들아 P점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1은 1한테 얘들아 쏜 경우야. 1,1이니까 1은 이미 1한테 쐈어. 그 다음에 6은 누구한테 쏜 거야? 5한테 쏜 거야. 이 말 이해되겠니? 이 상황 자체가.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2가 누군가한테 쏴야 되고 3, 4가 이제 5까지 쏴줘야 되거든, 화살을. 여기 있는 숫자인 애들이 화살을 쏴줘야 돼. 자, 2가 1한테 쏴도 괜찮니? 2가 1한테 화살을 한번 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 말은 이 경로가 2,1을 지난다라는 것과 같지. 그 말은 이 색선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는 것과 같지. 가능하지? 가능하지 얘들아. 니네 색선 중에. 맞아 얘들아. 몇 번을 갖다 붙이면 되니까. 1번 갖다 붙이면 되니까. 그리고 조금 전에 내가 그림 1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수평 이동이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점프 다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2가 1한테 쏴도 괜찮고, 만약에 얘들아 2가 2한테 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 2가 2한테 쏘게 되면 요런 색선이 생기게 되는 거 맞아. 경로가 색선이. 맞아. 그럼 여기 몇 번 블럭이야 얘들아? 3번 블럭이 되면 되는 거고. 그럼 얘들아 다 가능하네. 2가 얘들아 5한테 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 2가 5한테 쏴버리면 얘들아 이런 식으로 되니까 색선이 이런 식으로 가지 얘들아. 이 색선이. 그러려면 몇 번째 블록을 사용해야 돼? 6번 블록을 사용해야 되는 거 맞아? 그 다음부터는 다 2번 블록만 쭉 사용을 해서 이어줘야 되겠지. 색선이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이런 식으로. 맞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2가 5한테 쐈으니까 3도 5한테, 4도 5한테, 5도 5한테, 6도 5한테 쏘는 경우를 이야기하게 되는 거지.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야, 그러면 함수의 개수는 얘들아 2, 3, 4, 5가 1, 2, 3, 4, 5한테 쏘면 되네. 함수의 개수는 함수의 개수인데 내려갈 순 없지. 근데 수평 이동은 할 수가 있지. 수평 이동은. 수평 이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건 그 감소는 안 되지만 크거나 같아진다는 거 맞아? 내가 앞에 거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아진다라는 아이디어로 갈 수가 있는 거지. 이 말 이해되겠니?
그러면은 우리 맨날 하던 게 이거잖아, 얘들아. 2, 3, 4, 5가 맞아. 1, 2, 3, 4, 5한테 쏠 수 있는 거지. 맞니, 얘들아? 근데 이걸 만족하는 거지. x1보다 x2가 크면 fx1보다 fx2가 크다가 아니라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 맞아? 요 말 이해되겠니, 얘들아? 요 말 자체가. 그러니까 이건 답이 몇이야? 그럼 5, C가 아니라 5, H4. 너무 유명한 답이지, 그치? 그러니까 답 자체가 5, C, 아니, 5H4가 되는 거지. 5H4. 알겠니? 그래서 예시를 하나 좀 들어주게 되면, 이건 색선으로 얘들아. 문제에 이제 초록색 색선이 나왔으니까 비슷한 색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니네가 얘들아 만약에 뭐 이런 색선으로 움직였다라고 치자고 얘들아. 뭐 이런 색선으로 뭐 이렇게 얘들아 움직였을 수도 있는 거 맞아? 이런 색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로 중에 내가 얘를 하나 든 거야, 그치? 그럼 이렇게 얘들아 움직여 버리게 될 순 없어, 얘들아, 그치? 이런 색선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자, 얘들아. 너희가 뭐 요런 식으로 한번 움직여 볼까, 얘들아? 요런 식으로, 요런 색선으로 요 경로로 움직이는 걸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로로 움직이게 되면 2가 누구한테 쏜 거니, 얘들아? 2가 1한테 쏜 거지. 2가. 맞니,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2가 여기 있는 거 맞아? 여기가 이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고 4고 5고 6이 되는 거야. 3은 누구한테 쏜 셈이 되는 거야? 3은 2한테 얘들아. 4도 얘들아 누구한테? 2한테 쏴버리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들아 5가 얘들아 누구한테 쏴버린 거야? 5한테 쏴버리고 6도 5한테 쏴버린 이런 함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 중에 분명히 하나지, 얘들아. 여기 그 뭐시냐 얘들아, 증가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크거나 같아지는 함수의 일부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함수가 정해질 때마다 경로가 하나씩 나오고, 이렇게 풀 수 있는 이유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하면 아까 전에 블록이 얘들아 놓는 모양이 좀 다소 다르더라도 저 색선의 경로만 같으면 같은 것으로 보겠다라고 지금은 지워져 있지만 그림 3과 4를 같은 것으로 보겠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 블럭 놓는 거는 고려를 하지 않는 거지. 그리고 블럭 놓는 거를 고려한다는 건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기도 해. 너무 이제 그건 완전 노가다를 떼어줘야 되니까. 알겠니 얘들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답 자체가 OH4 가지가 답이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되겠니?